그냥 아빠 왔다. 어? 인사드려야지.
어? 아는 사이가.
보였어요?
네. 아빠?
아빠?
아, 학부모.
운동 잘했어?
그 낫이 이거. 응.
저희가 앞접시죠?
어, 그러게.
어?
낫이 있네.
저기 아니야? 그 패션, 패션.
그 패션 쪽 추윤철.
맞죠?
아니, 윤철아 트렁크에 삼각대 있어.
네, 패션 엠디.
윤철아 음료수 가져와줘.
약간 그 남편분이 매니저처럼 계속 사진 찍어주고 그러셨었는데. 야.
여기 약간 패션 쪽 일했었어요.
네.
패션 쪽 일을 해, 여기도. 저기 저렇게 인플루언서야. 잘 살고 있었구나.
원래 알던 사이였어요?
민영 씨가 여기서 배우셨어요? 운동을 지금?
어.
네.
아.
짠돌이 아빠요.
저희 비슷한 나이대 육아 선배님분들이 몇 안 계신데 그런 고충들이 고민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좀 얘기는 하고 있어요.
제가 지금 서아가 이제 지금 한 달 안 됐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왜 우는지 모르니까 아 배고파서 우는지 또 밥 먹이고 또 이제 또 안 와서 또 두들겨주고 소화시키고.
맞아. 진짜.
어, 공감대가 있어서.
음.
어.
상황이 또 비슷하니까.
그렇죠.
어, 이제 사실 좀 고민이 좀 좀 고민이 좀
뭐지? 둘째 이런 얘기는 하지 마. 둘째는 아닙니다.
아이, 설마.
아직 지금은 아니야.
취업을 막 하고 싶다고 일을 좀 배워보고 싶다 하고 싶다라는 게 좀 컸는데 이제 서아가 생기면서 이제 와이프도 그걸 좀 이제 내려놨잖아요. 예, 나중에 서아를 이렇게 잘 키워놓고 이제 무언가를 하, 하고 싶다 했을 때 제가 그거를 뭐 경제적으로든 이렇게 지원을 해주려면은 제가 일을 좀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저도 되게 압박감이 심했죠. 그래서 막 저도 이제 와이프도 제대로 못 챙겨주고 관장님처럼 막 애기도 잘 못 봐주고 하다가 하고 싶은 거를 무조건 하나는 들어줬어요, 그냥.
음.
아...
뭐 오늘 뭐 촬영이 목표다.
네.
촬영을 무조건 마음에 들 때까지는 막 한 장, 한 장이라도 무조건 마음에 들면 찍어주기 아니면은 뭐 하고 싶은 거를 무조건 하나는 들어줬어요, 그냥.
그러니까 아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나씩은 해줬다는 얘기잖아요. 뭔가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조언 같은데요.
중요한 얘기네요.
저는 그 아직까지 좀 지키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. 주말에는 무조건 가족과 함께 하자. 아, 이거는 아직도 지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말에 이렇게 저랑 같이 있으면 행복하잖아요. 근데 그 행복뿐만 아니라 저도 소중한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잘 지켜주면서 꾸려나가면 저는 굉장히 행복한 가정을 계속 유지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관장님, 주말에 방송 들어오면 어떡합니까?
어, 사실 좀 지금 애들이 많이 컸어요. 많이 커서 뭐 주말에 가끔 뭐 방송 같은 거 나와도 되죠?
그럼 어쩔 수 없으니까.
그럼요.
네네.
할 건 해야죠.
네.
뭐 그때부터는 저도 이제 돈보다는 약간 조금 성진이랑 와이프한테 조금 조금씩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
좋은 남편이네.
근데 처음부터 사진을 잘 찍지 않았어요.
근데 지금은 잘 찍으시잖아요.
그렇죠. 이거 이 년 동안 혼나서 그런 건데
네.
늘었구나.
처음엔 진짜 못 찍어서 싸웠어요. 이런 식으로 찍을 거면 나 안 찍는다. 그래서 저희가 어, 기분 좋게 나왔는데 왜 그래?
잘 나왔어? 내가 봤을 때.
마음에 안 들어.
어, 힘들다.
나 이제 혼자 막 연습하는 거예요. 근데 지금은 저보다 잘 찍는데.
근데 여자분들 이거 아셔야 돼. 남자들 중에 사진 그렇게 잘 찍는 사람 없어요.
네.
왜냐?
네, 맞아.
관심이 없어 별로. 사진 뭐가 잘 찍는 건지 못 찍는 건지 몰라.
우리는 그렇게 꽃을 찍어요.
풍경.
사람 안 찍어.
이제 약간 남편의 역할은 그런 게 중요한 거야. 좀 뒤에서 으쌰으쌰 해주는.
와이프의 꿈을 좀 응원해주고 이렇게.
일 년, 이 년을 기다려야 되는 이유를 설명해주고 그 기간 동안 내가 뭘 해줄게 이렇게 풀어주면 기다릴 것 같아요.
어, 이렇게 계획을, 미래 계획을 좀 얘기를
맞아요.
네.
같이 해봐야겠네요, 더. 네.
아홉 시네.
조언을 그대로 실천을 해야지.
사업하느라 밥 안 먹었지?
네, 좋다, 일찍.
그래, 좀 맛있는 것도 좀 사다 주고.
말이라도.
좋다.
봐봐, 말이라도 야, 어머 되게 뭉클하다.
너무 좋다.
사업하느라 밥 안 먹었지? 어.
좋아, 좋아.
저런 걸 원하는 거라고.
맞아요.
여심저격.
제가 몰래. 자, 짬내서 좀 사왔지.
오. 오. 그래 그래.
그래 저런 거 저런 거.
어머.
좀, 좀 많이 샀어. 그 상담을 딱 들었을 때 정신이 좀 빡 되더라고요.
어.
제가 이 일을 정말 하고 싶어 했잖아요, 체육관을. 근데 내가 이게 돈이 안 된다고 했을 때도 당연히 했을 거라고 저는 했을 거예요.
음, 음.
네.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니까 어, 엄청 간절하구나. 그래서 그런 생각이 좀 들었, 들었습니다.
우리 동진이가 달라졌어요.
어.
훌륭하다.
아내의 마음을 알아주기 시작했어.
그렇죠.
착한데 눈치가 없어.
너무 좋은가 봐. 얼마나 좋아.
내 마음을 이 공감 받았다 이거에 지금 힐링이 확 되는
좋다. 너무 좋다.
저 봐, 책 몇 권 사다 주는데 저렇게 웃잖아.
어때? 어? 괜찮아? <laughs>
나는 이런 장면 나오면 제일 걱정되는 게 치킨 식을까 봐 다 먹었다면서 해. 식으면 맛없어.
왜요? K치킨 식어도 맛있어요.
아니 그 일반적으로는 식으면 좀 아, 맛이 없어요.
그 생각은 못했네.
너가 원했던, 얘기했던 그 꿈들 있잖아. 음, 거기에 좀 음, 내가 도움이 된다면 음, 최대한 전폭으로 좀 지지를 해주고 싶어. 내 일이 있지만 어, 그걸 나도 조금 더 내려놓고 너 원하는 거 좀 이룰 수 있게 옆에서 많이 도와주고 싶어.
음.
그래, 말이라도 좀 그렇게 하고.
뭐야? 어, 너무 sweet하다.
어, 대화를 진짜 잘하네.
이게 대화의 방법이네요.
좋아요. 너무 좋아요.
어.
고마, 고마워 이거. 잘 읽을게. 그런 바쁜 와중에도 그런 것들을 준비했다고 생각을 하니까 화도 풀리고 귀여웠어요.
음. 어, 예쁜 부부다.
내가 이렇게 저렇게 부드럽게 가면 상대방도 부드럽게 오잖아요.
그럼요. 이게 주거니 받거니예요.
기본 최고한 관장들이 다 이렇습니다.
역시 운동하니까 어? 그것도 좋아져.
운동하는 사람들은 정신적으로 건강해요.
정신 건강 좋지.
일단 나도 최대한 서아를 일 순위라 생각하고 틈틈이 어,
응. 응.
음.
내 공부도 하고 서아가 크면은 복귀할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걸로
응. 음.
그래.
장기적으로 계획을 세워서 추진하면 되죠.
일단 빨리 먹자.
이제 먹네, 이제 먹네.
아, 치킨 식을까 봐 걱정하셨는데.
이제 맘 편하세요.
조금 식은 것 같아.
조금 딱딱하더라고요.
아이고 이런.
그치?
와이프가 취업을 잘 할 수 있게 옆에서 좀 노력하고 응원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우리 서아도 빨리 커갖고 이렇게 같이 셋이서 밥 먹었으면 좋겠다, 그지?
응.